아, 조이앤드라이브 얘기하시려고 그러는구나.
아이, 그럼요. 음주 후에는 역시 전국구 대리운전 조이앤 드라이브.
드라이브. 네.
얘기 한번 해주세요.
최초 앱 설치 시 만 원이 적립되고 친구 추천만 해도 이천 원이 적립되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네. 음흠. 네.
그리고 친구에게 또 만 원을 적립을 하고 나에게 다시 이천 원이 적립되는, 그리고 이제 내가 사용할 시에 십 퍼센트씩 적립되는.
아. 아, 내가 대리운전을 사용한 금액의 십 퍼센트가 적립이 돼서 차곡차곡 쌓이면 나중에 공짜로 대리운전을 또 한번 쓸 수가 있다.
네.
네, 이렇게 혜택이 많은 전국구 대리운전 조이앤 드라이브, 고정 댓글에 링크를 달아놨으니까요.
조이앤 드라이브.
클릭하셔서 여러분들도 핸드폰으로 앱 설치하셔서 많은 혜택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믿고 보는 밀리터리 지식 채널 슈퍼소닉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도 디펜스타임즈 안승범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자, 그래서 오늘의 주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한 일 년이 넘은 것 같아요. 음. 지난해 어떤 방송을 했냐면 오십 년 만에 싹 다 버리는 육해공 해병대의 노후 무기라고 이렇게 방송을 했는데, 저희가 과연 그 오십 년 만에 육해공 무기들을 과연 지금 다 처리를 했는가, 이 부분을 저희가 또 취재를 했어요.
음, 했는데, 네.
그러면 일단 육군부터 한번 알아볼까요?
뭐,
육군이 오십 년 만에 갖다 버리겠다라고 한 무기가 뭐가 있었죠?
뭐 전체 얘기는 이제 흔, 일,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흔한 얘기고, 그거는 상당히 지금 뭐 지역적으로 일부 부대, 아주 극히 일부 부대 있기 때문에 유명무실하고, 그다음 엠 사십팔 에이 파이브 케이 쪽으로, 파이브형으로.
네네. 네네. 예. <laughs> 네.
그래서 뭐 그건 더 이상 뭐 가치가 없고 얘기할 가치가 없고, 저는 좀 요즘에 좀 답답한 게 오백 엠디.
네. 육군의 오백 엠디.
네.
예, 그거 이미 다 퇴역시키기로 한 거 아닙니까?
아, 그 퇴역된 거는 이제 명확히 이제 군에서 발표할 때 그 언론 둔탄 이제 언론에 흘린 게 육군 항공학교 그 조종사 양성용으로 이제 없앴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일부가 지금 미국을 거쳐서 케냐로 들어가고 있는 거.
음.
근데 그게 극히 뭐 사십여 대, 오십여 대예요. 그걸 말하는 거고, 일선 야전 부대는 여전히 그 뭐 항공단 중심에 전방에 배치해 있는 뭐 토 대전차 미사일 탑재한 토호형도 있고 로켓탄 운영하는 또 정찰형도 있는데 거의 그대로 다 있는.
네네. 네. 네. 그렇죠. 예. 네.
예.
안 치우고 있습니까?
아니 거기서 뭐 한 대, 두 대 이렇게 빠진 건 있어요. 연식이 오래돼가지고 좀 고장이 자주 난 각 부대마다 그러니까 이빨 빠지듯이 마치 에프 파이브 도태할 때처럼 그렇게 빼서 표시한다게.
어, 한두 대 정도만 빼고. 음.
그리고 그대로 있어요.
어.
왜냐? 엘에이치 예, 헬기가 엘에이치, 음.
엘에이치, 아, 얘가 채워지질 않았군요, 아직도.
말 그대로 백칠십여 대가 이게 뭐 연차적으로 몇십여 대씩 이렇게 그 양산 승인하고 예산 받아서 만들어서 또 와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그 시간이 한 십 년 걸릴걸요?
와.
그것만 해도.
아니, 작년에 싹 다 이제 갈아치우겠다라고 발표를 했었는데.
예, 저희가 불, 불만이 언론, 일반 기성 언론사하고 또 뭐 기성 뭐 유튜브들 얘기하는 게 마치 그렇게 얘기하면은 바로 내일 다 없어지는 것처럼 얘기하는데 그게 아니란 말입니다.
네. 네. 네.
그게 부대 단위별로 대상들이 이렇게 연차적으로 연도별로 그걸 없애는 거지 하루아침에 싹 없애 이게 아니라고요.
아. 네. 네.
그래서 뭐 포천에 있는 뭐 십오 항공단인가요?
어.
거기 뭐 제가 십, 아, 십삼인가 십오인가 같은 항공단이 또 여전히 작전 운영을 하고 있어요.
네.
십 년 전에 가서 봤는데 그대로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부대가 어 지금 이제 엘에이치가 연말에 두 대, 네 대 뭐 이렇게 소량 생산하면 그 이제 항공학교로 먼저 교육용으로 보내고, 그러면 또 일 년 정도 더 기다리면 이제 야전 전투부대까지 이제 시작, 배치 시작을 하려면은 뭐 이천이십육 년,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십칠 년, 이십팔 년도 가야만 이 수도권에 가, 뭐 아주 가장 가까운 뭐 의정부와 가까운 그런 이제 포천에 있는 항공단이라든지 저 수색에 있는 그 항공단 이런 이제 수도권에 있는 가까운 부대부터 뭐 하남도 있고 거기서부터 개편을 이제 하면은 그게 이제 어느 정도 이 엘에이치가 다른 뭐 수리온하고 날아다니는 모습 보려면은 아주 일반적으로 그럼 뭐 이십팔 년, 이십구 년 되는 거죠.
아, 지금. 음. 그렇죠. 먼저 가야죠. 순서가. 네. 가야만. 네. 네. 네네. 예. 네. 아, 그러면 최소한 이십팔 년까지는 오백 엠디를 치우질 못하겠네요.
정확히 얘기해서는 뭐 한 이천삼십 년에서 삼십이 년까지 가야 돼요.
아, 정확하게 말끔히 치우기 위해서는.
남아있는 또 부대가, 예, 남아있는 부대가 계속 이제 운영을 또 하면서 받아야 물건을, 새 물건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육군 항공학교는 그 먼저 오백 엠디를 왜 없앴냐?
음. 네.
훈련 헬기를 먼저 기종 선정해서 만들어서 들어오고 지금 거의 다 배치가 됐을걸요? 그러니까 후속 기종이 이미 먼저 시작을, 사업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벨 오백오라는 걸 지금 계속 바, 받고 있죠.
어. 네네. 네네네.
물론 이제 해군 훈련 그 부대도 이제 목포에 있는 훈련 부대도 받고 있지만은 그래서 그거는 되레 이제 중후반으로 넘어가고 있죠.
네.
그 인수하는 게.
어. 네.
그래서 거기는 먼저 이렇게 해도 문제가 없고 거기서 도태된 헬기들은 다시 정비해서 이제 케냐 같은 나라에 주고 있는 거고 미국을 거쳐서.
네. 어, 어.
그래서 그게 특정 부대를 얘기를 해야 되는데 사실 언론 보도 얘기할 때는 기자가 좀 똑똑해가지고 좀 뭐 저희 같은 매니아가 아닌 이상은 물어보질 않아요.
네. 음.
몰라요. 그냥 그냥 넘기면 다 그걸 넘겨서 끝나는 걸로 알고 있지. 그러니까 아 다르고 어 다르고 정확한 문장 편성을 어떤 매니아 출신 기자가 몇 사람이 있긴 한데 그 사람들조차도 그냥 불러주는 대로 급하게 쓸 경우가 많고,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두리뭉실 마치 하루아침에 그 노후화된 그 무기 체계들이 막 동시에 그냥 양산 들어가면 동시에 없어진 줄 알고 좀 오해를 하는 거죠.
아, 예. 예. 음. 네. 음. 네. 음.
최근에 그 공군 팬텀 그건 또 연차적으로 줄여서 줄여서 남은 게 이제 그 행사에 쓴 거예요.
네. 그렇죠. 몇 대였죠? 행사에 썼던 게 총?
결국 남은 게 네 대인데, 예, 최종적으로.
네 대 총.
근데 좀 재밌는 게 하나 있습니다.
예.
제가 재밌는 얘기 하나 있습니다.
어, 아, 재밌습니까? 아, 예.
네, 제가 이제 지난 그 칠월 초순 그리고 이제 유월 달, 유월 달에 뭐 이제 에스엔에스를 이렇게 보다 보니까 어떤 분이 사진을 이제 김해 공항이라는데 공중에 찍어서 올린 게 있어요.
네. 어, 그래요.
근데 팬텀기야. 이미 퇴역을 했는데 퇴역식을 지나간 다음인데 날짜가.
어. 네네.
그래서 아니 얘들 왜 비행을 하고 다니지? 뭐가 좀 이상한 거야.
태역식 후에.
예.
어. 뭡니까?
그 두 대가.
네.
그러다가 이제 칠월 초순에 내가 지방 부산 출장 갈 일이 있어서 갔더니 <laughs> 거기 와 있더라고 진짜로.
격납고에 있더라고.
어.
음.
아, 그럼 격납고 가려고 그렇게 날아다녔던 겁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거기 이제 대한항공 정비창이 이제 그 전에 옛날에 했기 때문에 소에 이제 속에 이제 이렇게 엔진 뜯어내고 뭐 레이더 뜯어내서 껍데기화 시켜가지고 어디 전시용으로 보낸다든지, 그다음에 거기서 뜯어낸 뭐 제이 칠십구 엔진 같은 거는 이제 뭐 항공학교 일반 그 민간 항공학교에다가 이제 기증을 한다든지 그런 이제 교육 용도로 쓸 수 있고, 그래서 이게 이제 최종적으로 그렇게 해서 실이 유월 칠일 날 퇴역식인데 또 이렇게 남아 있더라.
아니면은, 예. 네. 음. 네. 어. 아.
그러니까 한번 이게 무기 체계는 그렇게 해서 이제 뭐 시간이 많이 걸리고, 음.
야, 그러니까 퇴역식을 해도 아주 깨끗이 클리어하게 없어질 수는 없군요.
제가 이렇게 공항에서 이렇게 보면서 놀랬죠. 그, 그 활주하면서, 예, 그 안에 이제 내려가서 이제 내리기 밖에 나가기 위해서 보니까 택시할 때 보니까 나타나더라고요.
음. 네네네네.
그래서 아, 이게 그거구나.
아.
이제 그런 식이고, 예, 그러니까 이게 명확하게 뭐 어떻게 어떻게 된다 경과 과정을 잘 이렇게 얘기를 안 하죠.
아, 그게 그거였구나.
그냥 퇴역하면 퇴역으로 끝나는 거예요. 그냥 안 쓰는 것처럼.
아, 그냥 말만 퇴역.
예.
아, 그, 그게 그렇군요.
그리고 또 이제 그 공군의 에프 파이브 계통, 그 에프 파이브 계통 중에서 이제 지금 남아 있는 거는 이제 케이에프 파이브예요.
네.
면허 생산했다는 조립 생산.
음.
그래서 그게 지금 육십일 대가 남아 있는데 다 이제 추락한 걸 따져 보니까, 근데 그것도 이제 완전히 없어지길 바라는데 노 전투기로서.
네. 네.
근데 뭐 빨라야 뭐 이십팔 년.
이십팔 년이라고 했잖아요. 네.
예, 그건 이제 공군에서 얘기한 거예요.
네네네.
공군에서 이제 기자들한테, 기자실에서.
네. 어.
그때 이걸 뭐 이제 나는 이제 이십육 년으로 땡기자고 이제 저의 제 개인 의견을 말씀드린 건데, 또 이제 뭐 좀 에스엔에스에서 좀 떠드신 분들이 내가 거짓말했다.
네. 네.
이십팔 년도는 무슨 이십팔 년이야. 삼십 년대에 퇴역할 거다.
아.
근데 기자실에서 이제 그 공보장교들이 있어요. 그 연락을 담당하는 그분들이 얘기한 거예요.
음. 네네.
이십팔 년도로.
아, 그분들께서.
예, 그 그것도 지금 뭐 한 사 년 남았나요?
음.
케이에프 파이브가.
그렇죠. 네.
그래서 그것도 계속 볼 것이고 당분간. 이 최근에 그 수원기지에서 이제 훈련했어요.
음.
한미연합훈련.
네.
뭐 에프 삼십오 비도 오고, 그다음에 기존에 레가시온에 또 와서 훈련했는데 거기에 같이 동참 비행을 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실제로 퇴역을 한다고 해도 어, 그 뒤로 한 뭐 최소한 일, 이 년은 더 사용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부대 단위로 이걸 이제 퇴역을 처리하는 거기 때문에 가장 대표적인 또 이제 흔한 예가 수리온 기동헬기.
네.
그게 이제 연차적으로 부대 단위로, 대대 단위로 계속 전국에 생겼단 말이에요.
네.
근데 그렇게, 그렇게 하기까지 십 년 걸렸어요.
그렇죠.
십 년. 예, 예.
다 완벽하게 채울 때까지.
그래서 또 그걸 이제 그걸 자랑스럽게 방위사업청에서는 아, 사업을 또 뭐 성공적으로 또 무사히 완수 완료를 했다.
음.
그 보도 자료를 한 두세 번 내더라고요.
음.
또 그걸 자랑한다고. 그러니까 그 정도로 구형 무기 체계가 딱 지정이 되면은 그 사업이 후속 사업이 있고 후속 무기가 있, 있어도 하루아침에 없앨 수 있는 건 아니다.
아, 네.
예, 연차적인 매년 예산을 배정하는 게 있기 때문에 그건 뭐 우리만 그런 게 아니라 뭐 미국이 당연히 미국도 그렇고 유럽도 그렇고.
어. 예.
예.
어, 그럼 대표님이 말씀하신 대로 공군에서는 이 항공기 중에 에프포 팬텀 노후무기로 첫 번째로 또 퇴역을 거쳤습니다.
근데 실제로 비공식적으로는 그게 이제 비행, 예, 비행하고까지 합하면은 유월 칠일이 아니라 거의 칠월 달까지 그게 이어졌다는 거죠.
조금 남아 있고요. 네네.
남은 그 기체가.
음, 알겠습니다.
예.
예.
일단은 그러면 육군에서는 또 오백 엠디 이 처리를 하려고 했는데 이것을 향후 또 많이 사용을 해야 된다.
대표적인 게 오백 엠디인데, 예. 아니 그리고 또 이 오백 엠디를 지목해서 말씀드린 이유가 올해 들어와서 무슨 행사 때 오백 엠디를 많이 <laughs> 보여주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예, 작년에는 좀 감춰놨는데 올해는 뭐 여기저기 드론봇 행사 해가지고 그런 이제 항공 무인 비행체 그런 행사 때 나타나서 시연을 많이 했어요.
어,
그래서 여전하구나.
음,
그게 항공학교, 육군 항공학교 거기서만 없앤 거지 나머지 부대는 여전하구나.
예.
그럼 저거 아, 그래서 저게 다 완전히 그 모습을 안 보려면 앞으로 한 몇 년 이상은 걸릴 것이다.
버린다고 해도 버릴 수 없는 현실. 예. 음, 음.
부대별로 다 이렇게 없애야 되니까, 대체를 해야 되니까.
예, 예. 일단 엘에이치가 완성이 돼야만 하니까.
그러니까 연말에 다시 한번 물어보니까 뭐 두 대에서 네 대 사이더라고요.
네.
인수, 인수 인계하는 게.
아, 어, 항공학교로. 예.
예, 그것도 이제 교육 조종사 양성을 해야 되니까. 예.
그러면 이전에 또 대표님께서 말씀을 하시려다가 넘어간 부분인데 이 전차, 예, 예.
음.
당장 좀 치워야 될 것들이 뭐가 있었습니까?
엠 사십팔 에이 파이브 계열이 있죠.
네네.
예, 그 중에서 또 케이형은 또 일부 소멸이 된 것 같고, 그래서 뭐 주한미군이 사용하던 걸 받은 에이 파이브, 뭐 아시아 장비라고 하는 전차라고 하는 거, 그게 이제 동원사단에 남아 있는 걸로.
네. 네. 네.
근데 뭐 제가 이제 무기영감 이번에 심판 낼 때는 아예 그냥 골드백이 실어서 다 빼버렸어요, 그냥.
음.
예.
아.
그래서 그게 없는 거예요, 제 저서에는. 근데 한 두 개의 사단에, 동원사단에 한 이 개 대대 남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리고 아, 그리고 이십팔 사단에.
근데 지금, 어. 아, 이십팔 사에.
이십팔 사단이 현역 사단인데 왜 남아, 그걸 가지고 있느냐?
네네, 왜죠?
내년에 부대가 해체되거든. 그러니까 그 전까지 그냥 뭉개고 있어라.
아.
뭐 니네들이 신형 자, 어, 어, 없어지는 부대가 무슨 신형 장비냐.
아, 그냥 갖고 있어라. 어.
그냥 그러고 쓰다가 동시에 다 같이 없어져라.
음.
이십팔 사단.
아. 그리고 지금 케이투 전차 사 차 양산이 아직 시작도 안 하지 않았습니까?
이제 뭐 수출권도 있고 다 맞물려 가지고 공장 작년에 구월에 증설 문제도 있었고, 그다음에 지금 이제 그 관련된 재료들 모아서 또 발주해서 받아야 되니까 재료가 또 들어와야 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뭐 엔진부터 해가지고 주포도 그렇고 뭐 다 여기저기 회사에서 만들어서 이제 납품하는 거니까.
네네. 예. 음. 네.
그래서 그게 이제 이십육 년, 그러니까 내년부터 생산이 이제 들어간다고 얘기하니까 아직 올해는 준비 단계고.
아, 그럼 이 엠 사십팔 전차도 계속 남아 있어야겠네요.
음. 그러니까 이제 결국 이십팔 사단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해서 없애면 거기서 쓰던 대대에서 쓰던 장비를 또 이제 그, 그 중에서 상태 좋은 거를 이제 보고서 동원사단에 또 보내죠.
어. 예. 네.
거기 동원사단에 있는 것 중에서 가동이 안 되는 건 이제 빼서 버리고 밀어내게 하고.
어, 아예 이제 사용하지 못할 것들이 돼야만 치우게 되는 거고.
어. 섞여 있어. 그러니까 섞여 있어요. 고장이 유별나게 잘 나는 차량들이 있기 때문에 섞여 있는 걸 이제 미리 딱 점 찍어놨다가 이제 도태하는 부대에서 가져다가 버리고 또 채워놓고, 그러면 또 유지가 되고 당분간 한 이 년 정도.
음. 음. 네.
그러면 또 지금 양산을 들어야 사 차 양산 케이 투 그게 이제 도착하기 시작하면은 뭐 이십육 년, 칠 년, 그 아직도 시간이 많이 남아 있는 거예요, 실제 현실적으로는.
네.
그러니까 완전하게 그걸 소멸시키고 우리가 이제 부대 방문했을 때 이제 아예 안 보려면은 그렇게 몇 년 더 걸린다는 얘기죠.
네.
뭐 헬기라든지 전차도 그렇고.
음.
근데 유별나게 좀 빨랐던 부분은 자주포 분야는 좀 빨랐어요.
그 처리, 그러니까 치워버리고 대체하는 게.
어, 어. 네네.
그래서 우리가 뭐 포방보다 뭐 대한민국 육군은 뭐 하여튼 포, 포병에 가장 강한, 예, 전차보다 그러니까 어느 순간에 한순간에 수출도 제일 잘 되고 제일 잘 나가는 물건이고 자주포가.
그렇죠. 예. 예. 네네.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런 특징이 좀 있어요. 서로 좀 우열이 나눠지긴 하죠. 그런 어떤 비율이.
네.
그래서 공군, 육군 다 얘기 말씀드렸고,
이제 해군을 좀 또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
해군도 좀 이렇게 현대화가 빠른 건 아니, 아닌데 그래도 타군에 비해서는 그 보기 이제 사실상 전투에서 이래저래 전투에서 사실 이렇게 뭐 활약을 못 하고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이렇게 떨어지는 장비가 포항급 초계함,
네. 음. 포항급. 예, 예. 그렇죠. 예.
그다음에 울산급 호위함, 이게 다 합해서 지금 다섯 척 남아 있죠.
음. 그렇죠.
그리고 다른 그러니까 육군이나 공군에 비해서 좀 빨리 없앤 거예요, 대체를. 그나마 그래도 다섯 척인 거면은 상당히 비중이 낮죠, 해군의 어떤 전투함 중에서.
음. 네네네.
그래서 연말에 우리 정조대왕급 일본함이 실전 배치가 되고 인수해 가서 해군에서, 그다음에 그 충남급 호위함, 그것도 이제 일본함을 이제 해군에서 인수해 가면은 아마 울산급 두 척을 먼저 없앨 건지 퇴역을 이제 새로 배가 들어오니까, 아니면 포항급 세 척을 없앨지는 이제 결정을 할 거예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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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둘 중에 하나 장르가 없어질 거예요. 그래서 다른 그 군보다는 해군은 좀 빠른 편이다.
어. 어.
네.
아, 그렇군요.
근데 그런데도 또 해군도 또 실전에서 우리가 또 봤던 그 참수리급 고속정, 얘가 아직도 뭐 그렇게 많이 없앴는데도 이십여 척 남아 있어요.
네. 네네.
그러니까 얘도 얘도 좀 빨리 더 속도를 내서 없애야 되는데, 그것도 이제 세컨 배치가 이제 배치가 본격적으로 많이 더 돼야만 그것도 이제 과감하게 없앨 텐데.
어. 그러니까요. 네. 네.
그래서 뭐 육해공 골고루 이 아주 뭐 오십 년 전에 도입을 하기 시작한, 뭐 사십 년 전에 도입하기 시작한 이제 물건들은 여전히 남아 있다.
음.
그리고 다시 또 공군으로 넘어가서 얘기하면은 그 케이에프 파이브 말씀드렸지만은 그 다음에 노후 전투기로 들어가는 게 이제 에프 십육 피비, 피스브리지로 들어왔던 거, 소위 팔십육 년도부터 받았던 거.
음. 네. 네.
이것도 이제 시간이 가면 갈수록 노후 전투기가 되고 또 케이에프 이십일로 대체한다고 하지만은 일단 현재 케이에프 이십일의 그 승인난 사업은 이제 백이십 대 중에서 지금 사십 대 중에서 또 이십 대, 이십 대.
네.
그래서 그게 이제 연도 시간이 이제 걸리면서 납품되면서 대체를 하는 거는 실제 대체는 케이에프 파이브 육십일 대를 대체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팔 년 이후에나 뭐 삼십이 년 사이에 그때 가서 이제 케이에프 십육, 피비유 이거를 이제 없앨까 말까 이제 고민을 하면서 뭔가 추가 발주도 이제 얘기를 할 것이고, 그래서 상당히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획득 조달, 조달 획득의 그 과정이 시간도 걸려야 되고 뭐 예산도 배정도 또 열심히 해줘야 되고 그 경제 문제도 봐야 되고, 그다음에 또 요즘 다시 또 흔하게 얘기하는 병력 구조, 병력을 더 이렇게 해야 되는데 모병을 이제 더 해야 되는데 뭐 징병제, 모병제, 아, 제가 말씀을 거꾸로 드렸습니다.
음. 그렇죠. 음. 음. 네. 음. 네.
징병을 좀 하고 있죠. 우리는 이제 모병으로 갈 건지 뭐 얘기 뭐 갑론을박 하고 있는데 이 문제도 좀 들여다봐요.
네.
이렇게 다 연, 연관이 돼 있죠.
아이, 그렇죠.
예, 병력 문제도 운영할 수 있는 병력 문제도 연관이 돼 있고 부사관이라든지 장교 문제도 그렇고.
예. 예. 음.
그래서 오히려 지금 숙제가 이제 막 많이 생기고 있는 거죠.
음.
사람 중심의 어떤 무기체계, 노후 무기를 어떻게 과연 효과적으로 없애버릴 건가. 그다음에 신형 무기는 제때 다 조달할 수 있는 건가.
음.
그리고 조달했으면 성능이 제대로 나오는지.
음.
그렇게 해서 안정화되려면은 모든 게 육군, 해군, 공군의 지금에 말하는 수출도 잘 되는 그 무기체계들이 자리 잡고 안정화되고 뭔가 좀 위력을 발휘하려면 모든 게 이천삼십 년대 가야만.
음.
물론 이제 그때 와서 뭐 유무위 복합, 골고루 육해공 해병대 다 포함해서 유무위 복합체가 또 이제 활기치겠지만은 그 전에 이제 이런 문제들이 남아있다 이거죠.
네.
노후무기 처리, 대체, 그다음에 병력에 대한 그 병력 구조에 대한 어떻게 어떻게 이걸 대체할 건지 확보를 할 건지 그 문제도 지금 이제 많이 기사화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작년 초에, 어, 대한민국 육해공무기 오십 년 만에 드디어 갈아치우게 됐다라고 방송을 했었는데 실제로 일 년 이상이 지난 지금 이렇게 알아보니까 깨끗하게 또 버려진 게 거의 없었습니다.
근데 확실하게 현장에서 이제 뭐 사진을 찍었다든지 눈으로 확인한 거 행사를 통해서 그건 역시 공군의 에프 사십이 팬텀 그거는 이제 확실히 채워졌고, 아, 하나 더 있습니다.
네. 네. 딱 하나만. 예. 어, 또요?
예, 그 중에서 이제 이 에프 파이브 계열이 그러니까 지금 제공오 케이에프 파이브라는 게 이제 운영하고 있는데 연말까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까지 확실하게 없어진 건 직도입 에프 파이브.
네네네. 네. 그렇죠.
예, 그거는 저희가 현장에서 확인을 했어요.
예, 예.
아, 저거 진짜 퇴역을 다 시켰구나. 그래서 한쪽에 쳐놨어요.
음. 그게 작년에 그렇게 치워놓은 건가요? 아니면 올 초 정도에 치워놓은 걸까요?
날짜는 정확히 제가 이제 짐작하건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삼일까지.
아, 작년 말.
그럼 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그것도 이십삼일이냐?
예. 네.
해군도 이제 뭐 예를 들어서 포항급이나 뭐 울산급, 특히 포항급 이제 도태시키고 참수리급 도태시키는 날짜가 국방부에서 딱히 뭐 이렇게 인가를 내거나 하는 날짜가 이십삼일이더라고 보통.
네. 음.
그래서 가, 그래서 서류상으로 서류상으로 아마 이십삼 일로 공군도 에프 파이브 직도입한 거를 맞춰서 이렇게 한쪽에 이렇게 딱 몰아놔요.
어, 그래요. 이십삼 일.
그거는 뭐 다른 나라 뭐 그리스 공군이나 다른 나라 이렇게 뭐 행사들을 보면은 항상 노후 전투기 도태한 거는 이렇게 한쪽에 다 끌어다 놓더라고.
음.
뭐 그건 러시아도 그렇고 이렇게 쳐버, 이제 쳐버리더라고.
음. 네네. 예.
그래서 현장을 봤습니다. 포착도 했었고.
어, 아, 그랬군요.
그래서 직도입 에프 파이브 이에프는 현재 사용하지를 않습니다. 예.
네.
그래서 두 가지 에프 포이 그다음에 에프 파이브 이에프 직도입은 이제 다 끝나서 없다 올해. 그러니까 작년 대비 올해 변화는 그거는 확실하다.
음.
예, 물론 이제 포항급이나 참수리급도 이제 두 척, 세 척 뭐 이렇게 도태를 시켰는데 그건 뭐 연례 행사기 때문에 꾸준하게 해온 행사고.
확실하다. 음.
근데 공군이 유별나게 이제 그렇게 했고. 네.
육군 같은 경우에는 이 아직도 이 엠사십팔 계열 전차를 사용할 수밖에 없다.
음. 동원사단.
예, 예, 예.
예.
이 케이투 전차가 지금 사 차 양산이 아직 시작도 안 됐기 때문에 이것이 지금 빨리 양산이 돼야만 채워지면 그제서야 엠사십팔이 좀 빠지겠죠?
음. 그리고 동시에 뭐 또 개량 사업도 시작을 해야 되고, 그러니까 뭐 좀 여러 가지 돈 쓸 일이 겹겹이 이제 막 중첩이 돼가지고 가기 때문에 그 속도가 과연 대체 사업도 속도가 날지 여러 가지 돈이 막 분산되니까 그래서 계속 지켜봐야 돼요.
음, 네네. 어.
그러니까 면밀하게 좀 세-, 세세하게 이게 일반적인 뭐 사항이지만은 아다라고 어다라는 걸 표현을 정확히 해줘야 되는데 보통 이제 기사화 될 때는 그냥 대충 두리뭉실하게 신형 무기 체계 도입되면은 그냥 뭐 그 선정되고 뭐 양산 들어가면 다 한꺼번에 뭐 하루아침에 싹 없애는 것처럼 잘못 알-, 알려지는 거.
음. 아, 그러니까요.
지금 우리 해군에 그 중잠수함이라고 해서 삼천 톤급 있죠.
어. 네네.
이제서야, 이제서야 세척 체제 갖추는데 그것도 한 십 년 이상 걸렸어요. 그렇게 우리가 뭐 대형 잠수함, 큰 잠수함은 이제서야 세척 체제야, 이제서야. 그러니까 앞으로 뭐 세척 해갖고 뭐 배치 원, 투, 쓰리 이렇게 나눠서 가는데 그러니까 무기 체계를 우리가 쓸만한 걸 갖기 위해서는 시간이 그만큼 많이 걸리는 거죠.
음. 네. 음.
근데 이제 항상 제가 이 방송에서 말씀드리는 게 그 행정에 계신 분들은 항상 자기들 승진하고 뭐 그게 있어요.
음.
뭐 그런 것 때문에 발표를 먼저 앞세워요. 그냥 다 하루아침에 다 끝난 것처럼.
음.
뭐 레이저 그거 말씀하신 거죠, 저번에.
네, 레이저 대공무기요.
그거 이번 주에 막 기자들 불러서 시연을 할걸요?
실제로요.
예.
지난번에 했는데 또 합니까?
아, 기자들이 이제 안 믿으니까. 안 믿으니까 그거 진짜 맞, 얘기하셨잖아요.
아.
진짜 맞춘 거예요.
제가, 예, 실제로 공중파 뉴스라든지 방위사업청을 통해서 나온 영상에서는 그것을 십 초, 이십 초 계속 쏴대고 이, 있다가 격추가 되는 모습을 끊지 말고 보여줘야 되는데 딱 터지는 부분만 보여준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이거 누가 믿겠습니까?
그래서 뭐 기자들을 불러서 보여준다고 하더라고요.
예. 이번 하게 될 테스트에서는, 어, 정말로 이 레이저 대공 무기가 처음부터 이, 어, 드론이나 무인기를 이렇게 쏴댈 때부터 음. 터질 때까지 편집하지 말고 원씬 원카트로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저도 물론이고 많은 분들께서 믿지 않겠습니까? 아, 실제로 이게 성공할 수 있는 거구나.
네.
예.
다만 이제 변수는 날씨가 지금 장마철이기 때문에 그게 뭐 맑은 날씨가 중간에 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아닐 경우는 지금 뭐 연기할 수도 있어요.
네네.
날씨, 날씨 때문에. 날씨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아니, 뭐 연기와 상관이 없고요.
예. 근데 계획은 잡혀 있습니다.
일, 예, 일단 테스트는 확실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네.
예, 그리고 좀, 어, 드론들이 뭐 가만히 이렇게 날아다니겠습니까? 나, 나 좀 죽여주시오 하고 누가 이렇게, 예? 가만히 날아다니겠어요.
아, 극초음속 미사일처럼 막 이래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이 당시에 바-, 저희가 방송했을 때는 뭐 드론이나 무인기가 이렇게 막, 어, 기동을 하고 움직여도 그걸 다 완벽하게 쫓아가서 계속 이렇게 격추를 할 수 있다고 이렇게 댓글을 써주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근데 그게 전 음. 실제로 그렇게 가능할지, 예.
근데 뭐 또 더 우려했던 그 얘기들은 그 기사가 발표된 이후 영상하고 여러 대가 동시에 오면은 다 이렇게 지질 수 있냐 동시에.
예. 네네. 그러니까요.
예, 그걸 이제 많이 얘기했었죠.
예.
그래서 뭐 저는 이제 블록 투에서는 좀 더 개선이 될 것이다. 여러 가지 뭐 다목표를 향해서 좀 제대로 출력을 강화해서 지질 수 있다.
네. 음.
그래서 그 부분이 지금 지적받은 부분을 개선할 것이다. 그래서 블록 투 뭐 그 이후에 사업도 중요하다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네네. 네네.
예.
그래서 뭐 천억 원의 이 예산이 음. 사실상 블록 원보다 투에 직접적으로 많이 이제 개발하는 데 쓰일 것 같다.
아니 근데 뭐 그게 one을 가든 two가 가든 제대로 그 이번에 지져줘야 됩니다.
음. 그래서 이번 테스트는 제가 말한 대로 좀 확실하게 one scene one cut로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뭐 별도로 이제 보도 발표를 한 게 용산 이제 대통령실 근처에다가 배치를 하겠다.
네.
대공무기로서.
어, 요번에 뭐 쓰레기 풍선 자꾸 날라오고 그래서
뭐 하여튼 그것도 기사가 따로 나긴 했는데 글쎄 그 정도로 바로 이게 효과가 날까?
네네.
좀 더 이게 실전 배치 전력화를 좀 땡기는 건데 그래서 좀 약간 좀 의아한 건 있었어요.
음, 네네.
날짜를 시간을 너무 땡기는 거 아닌가. 예.
그게 또 이 기사 플레이로 먼저 이렇게 터트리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고요.
그래서 이번에 우리 그 기자분들 모셔가지고 하는 거 시연하는 거 말씀대로 그런 의문점들을 명쾌하게 좀 이렇게 해소를.
네.
예, 예.
해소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뭐 제가 비판보다는 좀 기대를 하겠다.
예, 저도 기대하겠습니다.
예, 제대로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도 오늘부터 기대하실 걸로 압니다.
예. 네, 그래서 오늘 기준으로 지금 녹화하는 기준에서 예정 상황으로 잡혀 있습니다. 네.
예, 아무튼 뭐 확실하다고 하니까요.
네.
예, 예. 자, 그래서 오늘 방송은 이 오십 년이 지난 이 노후 무기들 다 없애버리겠다 해서 작년에 발표를 했었는데 역시나 없어진 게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숫자가 줄어들고 있다.
예, 예, 점차 줄고 있다.
정확히 예.
예.
점점 규모가 이제 우리가 많이 도입을 했기 때문에 육해공 장비별로 그 숫자가 줄어들고 있고 우연찮게 어느 행사장에서 볼 수 있는데 완전하게 소멸된 그, 그런 우리 대표적인 노후 장비들을 완전하게 안 볼 수, 이제 보, 보지 않으려면은 뭐 이천이십팔 년, 이십구 년 이렇게 또 시간을 더 필요로 한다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네. 음. 예, 시간이 필요합니다.
예.
예, 한 번에 그렇게 싹 다 갈아치울 수는 없잖아요.
네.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방송 드리고요. 오늘도 디펜스타임즈 안승범 대표님, 저 소닉 피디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